일 번 문제입니다. 이엑스 플러스 y는 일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러한 특정한 식이 성립할 때 a 값하고 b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이 식을 일단 x끼리 y끼리 묶어보겠습니다. a 마이너스 일 엑스 그리고 b 마이너스 이 와이는 일이 될 텐데 이 식과 그리고 이 식이 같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이엑스 플러스 y에 해당하는 값이 일과 같으므로 따라서 a의 값은 삼이 되고 b의 값은 삼이 됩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에 해당하는 값이 이러한 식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때 일일이 풀어서 계산을 할 수도 있지만 x에 일과 이와 삼을 대입을 해서 그때 각각의 수를 구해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후자의 방법으로 풀어보자면 x 대신에 일을 대입을 했을 때 좌변에 해당하는 값은 일 더하기 일이므로 이가 되고 이 값과 일을 대입을 했을 때 이 값과 이 값이 다 없어지므로 a의 값은 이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x 대신에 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 지워보겠습니다. X 대신에 이를 대입을 하게 되면 팔 더하기 사가 되고 a 더하기 b 그리고 이 값은 영이 되어서 a 더하기 b의 값이 십이가 됩니다. 그런데 a의 값이 이였으므로 b의 값은 십이 됩니다. 그리고 지워보겠습니다. X의 값에 삼을 대입을 하게 되면 이십칠 더하기 구가 될 것이고 a 더하기 이비 그리고 삼을 대입을 각각을 함으로 이씨에 해당하는 값이 될 것이고 여기는 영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삼십육에 해당하는 값은 a 플러스 이비 플러스 이씨가 되는데 a의 값은 이이고 b의 값은 십이었으므로 이 값은 이십이 되어서 이 값이 십사가 되어야 되고 c의 값은 칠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 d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여기에 x 대신에 사를 대입을 하게 되면 육십사 더하기 십육에 해당하는 값은 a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사와 사를 대입을 했으므로 삼 곱하기 이, 육 씨가 되고 더하기 사를 각각을 대입을 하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므로 육 디가 됩니다. 그러면 a 대신에 이, b 대신에 십, c 대신에 칠을 대입을 했을 때 이 왼쪽 좌변의 값이 팔십이 되고 이 더하기 삼십 더하기 사십이 더하기 육 디에 해당하는 값이 팔십이 되고 이 값을 다 계산을 했을 때 칠십사가 되므로 육에 해당하는 값이 육 디가 되어서 d의 값은 일이 됩니다. 그러면 a의 값은 이가 되고 b의 값은 십이 되고 c의 값은 칠이 되고 그리고 d의 값은 일이 되므로 이 네 개의 값을 다 더한 값은 십이 더하기 팔이므로 답은 이십이 됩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다항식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일단 식을 적어보자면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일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, 그리고 몫에 해당하는 큐엑스를 여기에 적어주고 나머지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때 이 몫하고 곱해져 있는 이 나눈 값에 좀 주의를 해야 되는데 이 값이 영이 되도록 만들면 답이 대부분 해결이 됩니다. 그래서 x 대신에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a 더하기 이 더하기 b 더하기 일에 해당하는 값이 이 값이 영이 되므로 이 값만 남게 되고 이가 되게 됩니다. x 대신에 일을 대입을 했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서 a 플러스 b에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x 대신에 이 값이 영이 되게 하려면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하면 되므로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일은 이 값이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되므로 전체가 영이 되고 이 오른쪽에 있는 값만 남음으로 마이너스 칠을 적어주면 됩니다.
그랬을 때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이 비에 해당하는 값이 이 값과 이 값을 넘겼을 때 마이너스 십육이 되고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나누었을 때 사 에이 플러스 b에 해당하는 값이 팔이 됩니다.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하게 되면 a, b 값을 모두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b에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일, 그리고 사 에이 플러스 b에 해당하는 값이 팔이 되므로 이 값을 연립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 에이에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구가 되어서 a는 삼이 되고 b는 마이너스 사가 될 것입니다. 따라서 두 개의 곱은 이 번이 됩니다. 사 번 문제입니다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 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이러한 식을 성립을 할 때 에이비씨에 대해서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일단 이 인수에 다 x 플러스 일이 포함이 되어 있으므로 제가 <clears throat> 이 위에 있는 식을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을 반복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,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일, 영, 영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고 한 번 더 반복을 하게 되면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삼, 삼이 됩니다. 한 번 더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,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오가 되게 됩니다. 그러면 이 값은 a 값을 의미하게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되고, 아, 이가 되고, 그리고 이 값은 b를 의미해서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. 이 값은 c를 의미해서 삼이 됩니다. 그리고 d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을 정리를 해보자면 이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 되므로 팔에서 삼을 뺀 답은 오가 됩니다. 오 번 문제입니다. 다항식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, 삼으로 가정을 했을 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알 원, 그리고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알투라고 했을 때 알원 마이너스 알투가 삼십팔이라고 합니다. 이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에 해당하는 값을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할 텐데 이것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알원이라고 하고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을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알투라고 한다고 합니다. 그러면 x 대신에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이쪽이 영이 되므로 알원의 값이 남을 것입니다. 따라서 일 더하기 a 플러스 삼에 해당하는 값이 알원이 될 테고 그리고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게 되면 이 값이 없어져서 알투만 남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되는데 이 값이 알투가 됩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식에서 두 번째 식을 빼는 연립방정식을 풀게 된다면 알원 마이너스 알투에 해당하는 값이 전부 없어지고 이에이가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이 값이 삼십팔이라고 했으므로 a의 값은 십구가 답이 됩니다. 육 번 문제입니다. 두 다항식 에프엑스, 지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각각 이하고 삼이고 그리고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이하고 삼이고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각각 일하고 이라고 합니다. 일하고 마이너스 이라고 합니다. 이때 에프엑스, 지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일단 위에 있는 힌트를 가지고 제가 만족하는 식을 써보겠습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에 해당하는 값은 x 플러스 일, 큐엑스, 그리고 나머지가 이이므로 이, 그리고 gx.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은 큐원 엑스로 달라질 것이고 나머지는 삼이 됩니다. 그리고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값이 큐투엑스 플러스 일, 그리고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큐쓰리엑스라고 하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, 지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그리고 큐 포 엑스라고 했을 때 이 차식으로, 이 차식으로 나누었으므로 나머지는 일 차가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식을 조금 변형을 시켜보자면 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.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x 플러스 일 큐 포 엑스로 바뀔 것입니다. 그런데 각각의 값에 x 대신에 삼을 집어넣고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에프엑스의 값과 지엑스의 값을 우리가 각각 알 수가 있으니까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값을 이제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보자면, 예를 들어 제가 에프 삼 곱하기 지 삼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쪽에 x 대신에 삼을 대입하면 영이 되므로 이 값만 남게 됩니다. 그러면 이 값은 삼 에이 플러스 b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에프엑스 대신에 x 대신에 삼을 대입을 하면 이 값이 영이 되어서 이 값은 일이 됩니다. 그리고 지 삼은 x 대신에 삼을 대입함으로 이 값이 영이 되어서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따라서 삼 에이 플러스 b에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리고 이러한 방식으로 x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했을 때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되므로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되므로 삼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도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영이 되므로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형태가 되고 이 값은 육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값을 연립을 하게 되면 사 에이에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팔이 되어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b는 사가 됩니다. 따라서 이 식에 그대로 넣어주면 나머지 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이 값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답이 됩니다.